안녕하세요. 제10회 토요 세미나 뇌천대장. 이번 주 8월 10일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궁을빛 아카데미 센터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참가가 어려우신 분들은 조아학당이나 궁을빛 아카데미 유튜브에 멤버십 전용 강좌들로 편집해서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시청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참가 문의는 010-8429-1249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반부와 후반부로 두 번 나눠서 진행을 하는데요. 전반부에는 강증산의 현무경의 그 첫 페이지에 나오는 손자사무, 익자사무 요거에 대해서 진행을 해보겠는데요. 이 내용 자체가 주역의 함항손익 사계와 깊은 연관이 있고, 그리고 중지공계의 서남득풍, 동북상붕, 이것이 일종의 그 주역 안에 감춰져 있는 비밀의 코드인데요. 요런 거를 연결을 해서 요 손익계 안에 십풍지구라고 해서 현무의 이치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걸 총체적으로 해가지고 손자사무, 익자사무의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는 식사를 하시고 성철 스님의 본지풍광 무엇이 너의 본래 면목이냐 진행을 하는데요. 이 책 자체 두 번째죠. 두 번째 내용인데 염화미소. 이 염화미소라고 하는 거는 석가모니가 그 영산의 그 대중들을 모아놓고 설법을 하실 때 대범천왕이 금발화라고 하는 그 꽃을, 금발화라는 꽃이 있습니다. 그 꽃을 이렇게 바치게 되는데 그 꽃을 이렇게 들어 올리거든요. 들어 올릴 때 그 대중들은 다들 어리둥절한 상황에서 오로지 가섭만이 미소를 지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석가모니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에게 정법 안장 열반 묘심이 있으니 그것을 대가섭에게 부촉하노라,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석가모니의 그 법이 궤별전으로, 그러니까 이런 어떤 문서와 경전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그 시민을 통해 가지고 자신의 제자에게 전수할 때 그 대제자였던 마가섭에게 전수가 됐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법을 전수해서 이 가섭이 오늘날 이 동아시아에 있어서 선종의 제1대 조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 한국까지 쭉 와가지고 한국의 진제 대선사가 79번째 조사가 됩니다. 우리 한국으로 와서는. 아무튼 이런 어떤 그 시민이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그 첫 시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꽃을 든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화두인데, 유일하게 가섭만이 알아챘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어떤 의미인가, 이거에 대해서 같이 이 화두를 놓고 성철 스님이 쓴 그 수시 같은 내용들이 있으니까 그걸 라든가 여러 가지 다른 분들이 쓰신 그 법어 내용이 있는데 그거를 참고로 해가지고 같이 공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뜻이 무엇이냐 그런 거죠. 화두를 풀어본다 그런 얘기입니다. 무더운 폭염 계속되고 있습니다. 원래는 그 휴가철이니까 이번 회차는 좀 쉬고 가려고 그랬는데 또 다음 주에 또 쉬는 그 일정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급하게 공지를 오늘에서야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 많이들 참가하셔가지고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